피부 보호의 혁명. 자외선으로부터 당신의 피부를 지켜라. 아브카 홀인원 자외선 차단 골프 선패치는 정말 혁신적인 제품이에요. 여러 리뷰를 살펴보니 특히 밀착력과 자외선 차단 효과가 뛰어나다는 의견이 많았어요. 여름철 야외 활동이나 골프 라운딩 시 필수 아이템으로 손꼽히네요. 패치가 피부에 잘 붙어 있어서 땀을 흘려도 걱정 없고 자극 없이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점이 많은 분들에게 인기를 끌고 있어요. 알로에와 히알루론산 성분 덕분에 쿨링감도 느껴진다는 후기도 많더라고요. 기미 걱정 없이 야외 활동을 즐길 수 있어서 더욱 좋습니다. 특히 골프뿐만 아니라 물놀이와 같은 다양한 야외 활동에서도 활용할 수 있어 정말 유용해요. 한번 사용해보면 재구매 의사가 생기는 제품이라는 점에서 그 매력을 더욱 실감할 수 있습니다. 피부 보호를 원하신다면 꼭 한번 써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이 쉴드 액티브 패치핏 골프 패치는 진짜 골프 애호가들의 필수 아이템이에요. 자외선 차단은 물론 쿨링 효과까지 있어 더운 날씨에도 상쾌하게 착용할 수 있답니다. 많은 리뷰어들이 이 패치를 붙이고 라운딩을 하며 피부를 완벽하게 보호했다고 극찬하더라고요. 특히 피부 자극이 적고 착용감이 뛰어나서 민감한 피부를 가진 분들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어요. 패치의 사이즈도 넉넉해서 얼굴의 넓은 면적을 잘 커버해주고 히알루론산과 영양 성분 덕분에 보습 효과도 뛰어난 점이 너무 좋았어요. 사용 후에도 불편함 없이 오래 유지되며 특히 땀에도 강한 밀착력이 인상적이었답니다. 한번 붙이면 하루 종일 걱정 없이 라운딩을 즐길 수 있다는 점에서 정말 추천하고 싶어요.